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겨울입니다. 오늘 이제 일 주년이 됐네요. 아, 아, 이거 다음 편으로 이거 이어갈 건데요. 하나 그거 뭐냐, 피브이피 컨텐츠로 일단은 자, 이거 같이 붙여넣기 할 거예요. 일단은 저희 채널이 어떤지 좀 소개하려고 이렇게 들어왔는데요. 일단 저희 채널은 일주일에 한 번은 영상을 찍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일주일에 한 번은 제 유튜브, 제 영상을 보실 수 있다는 거죠. 새로운 영상을. 자, 두 번째. 이제 저는 뭔가 바쁜 일이 있어서 영상을 못 찍었다 해도 편집을 해서라도 죄송합니다, 오늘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라는 그런 걸 올릴 거예요. 적어도. 네, 이렇고요. 세 번째, 편집을 앞으로 더 자주자주 할 거예요. 저장 공간이 없으면 제가 아끼는 게임이라도 삭제해서 무조건 저장 용량을 넓히고 편집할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. 마, 마지막으로 이제 곧 여름이가 고정 게스트가 아닐 수 있습니다. 제 유튜브에 이제 여름이가 안 나오는 날도 많을 거예요. 게스트는 최대한 세네 명 정도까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이상 한겨울 유튜브에 앞으로 어떻게 할지 대해 말하는 시간이었습니다. 모두 많이 찾아봐 주세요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겨울입니다. 오늘은 아, 저, 제가 드디어 영상이 일 주년 됐는데요. 방금 제가 뭐였죠? 제 뭔가 방금 전에 빨간색 얘가 빼꼼했죠? 아, 일단 제 스킨 여기에 왜, 왜 했냐면은, 자세히 보시면은 요거 하얀색 머리카락 한쪽 가렸고 눈 요거 맞습니다. 제 스킨. 거기서 이제 좀 뭐랄까 변형시킨 건데요. 오늘은 피브이피 컨텐츠여서 좀 이런 옷을 입고 왔어요. 오늘 게스트 있습니다. 당연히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, 여름이에요. 곰단.
뱀파이어!
어? 저는 평화의 경찰 하겠습니다.
아, 네, 들어오시고요. 자, 그럼 시작하죠.
어?
삼, 이, 일, 스타트. 아, 이거 편집하려면 꽤 오래 걸리. 아, 빨리 오세요.
뭐지?
아, 님이 오세요.
경찰 능력이?
그냥 좋은 것, 좋은데? 가파가? 갑옷도 나보다 더 좋고? 내가 망했는데? 잠깐만.
핫.
아!
잠깐만, 왜 안 떨어져?
어?
왜 안 떨어져? 떨어진다.
전 한 대 맞았는데요?
어, 지랄 빠요?
아이, 괜찮아요. 아! 아.
어, 구속 걸려! 야, 구속 걸려! 야!
아, 이겼다. 근데 이거 어떻게 돌아가요?
돌아가기 버튼 있어.
네.
열로 좀 와줄래? 일단 뱀파이어 너프 후 출시. 이게 이거 너무 쓰레기네, 뱀파이어.
아, 이긴 또.
스피더, 와, 이 스피더 재밌겠는. 네. 야, 스피더가 재밌어.
전 제우스.
제우스? 아, 내 여름이 계속 안 들어오네. 들어왔구나.
오, 나 위에 있어.
시작. 아, 거참.
음, 스피, 스피더? 능력이 너무 좋은데?
제어가 안 돼, 나도.
나도 밑으로 내려가야겠군.
나 어쩌다가 안 돼, 저걸?
응.
하하하하!
능력 한 번쯤은 써야 해.
이게 내 능력이야! 아,
아니, 내 능력.
근데 한 대만 맞춰줘봐. 몇 칸 달아?
잠깐.
잠깐만. 잠깐만. 나 일단 나오고. 두 칸 단다고?
응.
봐봐. 난 내가 봐야 되거든? 오케이, 시작. 잠깐만, 불 떴어! 아, 이러면 죽는데? 물, 물. 아니, 물 못 들어가!
<laughs>
아, 스피더. 이 대 영이죠, 지금? 아, 지금 너무 상황 안 좋죠?
네.
제우스 난이도가 이 정도인데.
응?
포세이돈도 있네. 경찰에 있었어, 니? 아, 그럼 나는 평화롭게 경찰을 개뿔 소환술사 할게요?
네. 네.
나는 암살자나 한번 해볼까? 안 들어가지고, 어, 됐다. 이건 뭐, 갑옷 거치대? 뭐야?
응?
안 보여? 니 위에도 봐봐. 이게 뭐였어?
소원술사.
이건 그건가 보다. 시작. 저 맞으면 아프겠지? 잠깐만, 나 개 아플 것 같아. 아, 일단, 일단 내가 갈 수 있나 좀 봐- 봐볼까? 잠깐만, 불타 내 걸려.
음, 십구만.
어, 바로
십구만. 이런 거 바로 시작해야지 재밌거든?
<laughs> 잠깐만. 신기한데?
아니, 피했어.
뭔가 멋지다.
뭐야, 그냥 죽네?
응.
아, 나는 그러면은 전사 난이도 일.
어.
버프?
사용난이도 사.
버프 있다며. 어.
저 보이세요?
네. 사슬부츠 끼고 계세요. 미안한데.
네.
자, 아, 떨어졌어. 야, 근데 갑옷을 분명 입었는데 갑옷이 어, 떴다.
네.
됐어, 시작하자.
네.
시작. 너 무기는 좋아?
무기가 없는데요?
뭐 버프 있어?
네.
어우, 야, 정말 렉. 다 같이 놀자.
<laughs>
동네 한 바퀴. 너왜 공격 안 해?
아, 저거요.
그냥 싸우자. 시간 끌려.
네. 비가.
이 대 영. 아, 이 대 이.
아, 이거 했던 능력 되나요?
아니요. 될 리가요.
어?
궁수.
도둑. 응?
도둑이요? 아니, 평화롭게 경찰한다며요. 갑자기 도둑을 하시네? 어, 바로 시작할까요?
아니. <laughs> 네.
시작.
어? 그래. 어? 아, 궁수.
아, 피치원이 왔으네.
상, 상대방이 했던 능력도 안 되죠?
졸렬하게. 네.
음, 너무 따가운데?
예. 구레기까지 맞고. 이겼다!
음,
삼 대 이
여기?
했고, 그거 세 개 다 했어? 뱀파이어 진짜 이거
지금 남은 게 포세이돈?
나 버서커가 뭔지 모르거든?
저 이거 그때 했던 거. 아, 버서커 안 했다.
이건 뭐야? 아, 이거 투명 그거?
네.
포세이돈과 버서커거든?
네.
뭐 할래?
저 버서커 해볼래요.
아, 나 포세이돈 할게. 아, 중성심.
응?
뭐야, 왜 이렇게 좋아? 시작.
아, 저 근접해서 해요.
어찌라고? 오야, 렉. 야, 이거
구독이 이게 몇이야?
야, 야, 잠깐만, 야, 신기한 거 봤어. 야, 너 가만히 있어봐. 이쯤에서? 어, 뭐야, 왜 안 되지? 어, 와, 불 붙어서 나와.
어?
봤지?
네, 저 갑옷이 없어요. 안 돼요.
갑옷 있는데? 다이아 갑바?
저요? 아니에요. 저 지금 없어요. 있나? 아, 있었네요.
쉽게 이겼네, 내가. 내가 쉽게 이겼구만.
아니, 그 보석이
오 대 이.
뛰어다닐 수밖에 없어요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면은 오 대 이.
사막맵은 뭐예요?
어, 왜 오 대 이지? 사 대 이인가? 아, 사 대 이네.
그 사막맵 한번 봐봐도 돼요?
사막맵?
네.
어, 사막맵도 더 있네? 근데 능력은 다 똑같아. 아, 능력 어차피 똑같으니까 여기서 엔딩 찍자.
네.
아, 네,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일 주년 컨텐츠로 이거, 이거 해봤는데요. 아, 참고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. 제가 내일도 내일 모레도 이렇게 계속 일 주년 컨텐츠 할 거예요. 이번 건 마크고요. 뭐 이제 브롤스타즈나 좀비고 영상은 내일이나 뭐 내일 모레 어쨌든 이번 주 동안에는 계속 일 주년 영상 많이 올릴 것 같으니까 많이 봐주세요. 자, 인사해야지.
네.
안녕.
안녕히 계세요.